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제가 관리하고 있는 약국에 오늘 이루어졌던 거래 내역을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현대카드를 결제를 하셨어요. 근데 여기 보면 빨간색으로 망취소라고 되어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8,000원짜리입니다. 8,000원을 결제를 했는데 망취소가 되어서 다시 8,000원을 결제를 했습니다. 여기도 또 망취소가 있죠. 지금 보시면 잘 보이나요? 2,500원을 결제를 했는데 망취소가 2,500원 됐죠. 그 다음에 또 다시 2,500원을 결제한 상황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발생을 하죠. 그러니까 무선 단말기는 이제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 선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통신망이. 근데 이제 유선 단말기 있잖아요. 이런 유선 단말기는 여기 이제 보통 이제 랜선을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는 경우잖아요. 근데 이 랜선 상태가 안 좋아 버리게 되면 자, 이런 어떤 망취소가 이루어집니다. 네. 이렇게 인터넷선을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전화선을 연결해서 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전화선을 연결하거나 아니면 인터넷을 연결해서 쓰는 매장에서 <clears throat> 통신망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에 발생하는 게 망취소입니다. 이 망취소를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 망취소를 이해를 못 하시면 고객과의 어떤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받아야 될 금액을 또 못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망취소는 이렇습니다. 카드 결제를 했는데, 자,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카드를 이렇게 넣잖아요. 이게 유선 단말기라고 가정을 합시다. 카드를 딱 넣으면 금액이 나오지 않습니까? 금액을 얼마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서 용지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카드를 넣고 금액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을 누르면 용지가 올라와야 되는데 용지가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용지가 안에 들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지가 안에 있으면 당연히 인쇄 용지가 올라와야 되잖아요. 승인이 난 다음에. 그런데 인쇄 용지가 분명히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카드를 넣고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눌렀을 때 용지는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고객, 그 카드의 그 소유자, 그 고객 휴대폰에 얼마가 결제됐다라고 문자가 이제 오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를 우리가 망취소라고 합니다.
좀 이해하시겠어요? 네. 카드를 집어넣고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서 용지가 올라오죠. 용지가 올라온 다음에 고객 이제 휴대폰 문자에 얼마 결제됐다고 문자가 날아가지 않습니까? 예. 용지가 올라오면 결제가 된 겁니다. 용지가 올라오면 또 고객의 휴대폰에 결제 문자가 뜨고 용지가 올라오면 결제가 된 겁니다. 그런데 카드를 분명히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눌렀음에도 불구하고 고객의 휴대폰에는 결제 문자가 가지만 이 체크기에는 용지가 올라오지 않는 경우, 그 경우에 망취소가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때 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고객은 분명히 이제 바쁘잖아요. 이제 바쁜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 고객은 바쁜데 사장님 결제됐네요. 15,000원 결제됐습니다. 빨리 이제 결제하고 이제 가야 되니까 가려고 하는데 사장님 입장에서는 사장님 용지가 안 올라와서 다시 결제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고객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결제는 됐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시 두 번 결제를 하려고 하느냐? 싸움 납니다. <laughs> 싸움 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자주 발생할 수가 있어요. 예. 이게 망취소의 개념입니다. 망취소는 왜 그런 망취소가 일어나는지 설명을 좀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크기에서 결제를 하게 되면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누르면 그 순간에 이 신호가요, 이 카드사 있죠. 이 카드가 롯데카드라고 합시다. 이게 롯데카드입니다. 롯데카드 서버에 지금 체크기에서 누른 그 결제 금액이 다 결제 금액이 이제 그 결제 금액이 이제 그 롯데카드 서버에서 이제 승인을 내겠죠. 그 승인을 내는 순간 고객 그 휴대폰에는 문자가 갑니다. 얼마 결제됐더라고. 그런데 신호가 이제 문자가 갔겠죠. 그런데 그 롯데카드 그 전산에서 이 체크기로 또 신호를 보내야 됩니다. 이럴 때 그 카드사의 서버하고 이 체크기하고 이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인터넷망이 불안정하다 보면 카드사의 서버에서 이 체크기까지 신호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 버리면 용지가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피드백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카드사하고 이 체크기 사이에 피드백이 이루어져야만 용지가 올라옵니다. 자, 그런데 피드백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카드사하고 체크기 사이에 피드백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요, 고객 휴대폰으로 취소 문자가 날아갑니다.
이게 개념이에요. 망취소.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상황을 아셔야 되겠죠. 가맹점 입장에서는. 알아야 고객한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다시 카드 결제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요. 체크기에서 용지가 올라오지 않으면 결제가 안 된 겁니다. 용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카드가 용지가 승인된 용지가 올라오지 않으면 그건 결제가 안 된 겁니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도 방금 말씀했었던 것처럼 카드를 딱 집어넣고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 신호가 카드사로 가기 때문에 그 카드사에서는 바로 고객한테 결제됐다라고 문자가 갑니다. 그 다음에 그 카드사의 서버하고 이 체크기하고 전선, 이 랜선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카드사에서 보낸 신호를, 결제된 신호 있잖아요. 결제된 그 내역을 이 체크기에서 받아야 되는데 어떤 통신망에 의해서 불안정하다 보면은 신호를 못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용지도 안 올라오죠. 그 순간에 카드사에서는 바로 그 고객의 휴대폰으로 취소 문자를 다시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승인 문자하고 취소 문자하고 그 간격이 굉장히 짧아요. 네. 요거 정확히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망취소라는 개념, 아마 저도 이 체크기를 한 3, 4년, 4년, 한 5년 정도 이제 됐을 때 알게 됐어요. 그전에는 망취소 개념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체크기 업자들 중에서 망취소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이제 뭐 2, 3년 된, 1, 2년, 뭐 2, 3년 된 시작하신 그 체크기 업체 그 분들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차차 하면서 이제 배워나갈 수 있겠지만, 예. 그래서 지금 가맹점 업주분이시라고 한다면 망취소의 개념을 정확히 아셔야 어떤 인터넷선에 의해서 또는 전화선의 통신망이 좋지 않았을 때 발생하게 되는 망취소의 개념을 고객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요. 이제 뭐 어떤 가게 업체 사장님이셨는데 딱 넣고 6만 원을 결제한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눌렀는데 용지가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당황했던 거죠. 왜 용지가 안 올라오지? 용지 있는데. 근데 그 순간에 고객 입장에서는 고객 그 휴대폰으로 이제 결제 문자가 갔겠죠. 6만 원이. 6만 원이 갔고 결제가 됐고 용지가 안 올라오니까 당황스러우니까 사장님 다시 한번 결제할게요. 카드 좀 주실래요? 다시 한번 결제할게요. 하니까 왜 결제하려고 그래요? 고객하고 싸움 난 거예요. 결제했는데 왜 또 결제를 하려고 하느냐. 용지가 안 올라와서 결제를 다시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손님 입장에서는 사장님 지금 문자로 왔잖아요. 결제됐더라고.
네. 물론 이제 그 후에 바로 이제 취소 문자가 갔겠지만 그 취소 문자를 못 본 경우겠죠. 그 고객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싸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승인 됐는데 왜 또 승인을 받을 카드 결제를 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싸운단 말이죠. 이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가맹점 입장도 알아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카드를 쓰는, 카드를 가지고 자기 카드를 가지고 어떤 뭐 결제를 하는 이 일반 회원 코너, 이 회원분들도 이 상황을 망취소에 대해서 좀 아셔야 돼요. 예. 그래야 싸움 안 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